미국 영화 감독 트레이 파커는 사랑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결정이 아니다. 사랑은 감정이다. 누구를 사랑할지 결정할 수 있다면 훨씬 더 간단하겠지만 마법처럼 느껴지지는 않을 것이다. 최근에 이십 대, 삼십 대 남녀를 조사한 결과 연애 경험이 없다고 답한 비율이 오십칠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공삼공의 열 명 중 여섯 명 정도는 연애 경험이 없다는 거죠. 이렇듯 사랑이 어렵다는 의미와 맥락은 나눠지기도 합니다. 사랑을 못 해봐서 또는 안 해봐서 어렵게 느껴지는 건지, 일단 연애와 사랑에는 진입하고 도달하기는 했는데 그 다음부터에서 진행되는 사랑이 어려운지를요. 어느 쪽이든 어려운 건 마찬가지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혼자면 편하기는 한데 연애의 무경험과 사랑의 공백이 크게 다가올 때가 종종 있고 외로움도 가끔 똑똑 두드리면서 노크를 하니까요. 한편 일단 사랑은 시작했는데 그래도 사랑이 어렵다는 측으로 오면 더 혼란스러워지고 난감해집니다. 당황스럽거나 황당하거나 화가 나거나 화해를 하거나 말하고 싶은데 말을 참아야 할 때가 있고 말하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말해야 하는 상황과 순간이 반드시 생기죠. 어떤 분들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눈치가 빠르거나 경험이 있는 분들은 바로 알아채실 겁니다. 또 특히 예민하거나 관찰력이 좋거나 인간관계가 다양하고 사람을 많이 상대하는 분들 또한 자주 겪지만 잘 대처하고 넘어가는 노하우가 있기 마련이죠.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분명히 있는데 왜인지 싸움과 갈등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어느 연인들에게나 찾아오는 위기와 시련이지만 어쩌면 그러한 과정이 서로를 더 알아가는 계기와 서로를 위해서 필요한 순간이 되기도 하죠. 싸우면서 몰랐던 연인의 기분과 감정, 생각, 상태와 상황을 여러모로 알 수 있고 헤아릴 수 있게 되니까요. 사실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사랑하지만 그건 이해 못하겠어. 그건 안 돼. 그건 허용 못해. 이건 어림도 없지. 이것만큼은 절대 못 참아 등의 여러 형태로 표출되는 자신의 또는 연인의 서로 간의 기준과 생각의 차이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이걸 잠깐 보류하면 어쨌든 싸움은 불가피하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그 다음 단계로 싸웠으니 잘 싸울 것인가, 도망칠 것인가, 싸웠지만 화해할 것인가, 연인을 이기기 위해 완전히 꺾을 것인가 등등으로 더 다양하게 갈라집니다. 그만큼 흥미롭고 다양한 관전 포인트도 생깁니다. 하지만 당사자들은 상당히 힘들어하거나 속상할 뿐이죠. 잘 싸운다는 건 싸우긴 하지만 연인을 잘 이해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연인에게 나의 입장도 충분히 설명하고 전달해서 공감과 납득을 끌어오는 걸 의미합니다. 도망치는 건 주로 회피형 대답을 하거나 어물쩍 넘어가거나 임시방편으로 잠깐 막아두는 방법 등이 될 수 있고요. 화해를 하는 건 서로 충분히 감정이 다 해소된 후에 서로 양보하거나 어느 한쪽이 져주거나 맞춰주는 식으로 그 다음에는 술자리를 통해서 또는 카페에서 마실 것 시켜놓고 대화를 하면서 아니면 집이나 공원, 산책하는 길 등의 편안한 장소에서 얘기를 나누면서 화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승리가 중요하고 사랑이고 뭐고 일단 작정하고 꺾는다는 마음을 먹는다는 건 상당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 정도 클래스는 일단 사랑이 그만큼 위태롭거나 아니면 그 정도로 단단하다는 의미니까요. 다시 보류했던 부분으로 돌아오면 많은 연인이 사랑을 어려워하는 이유가 이런 거죠. 다시 강조하면 사랑하지만 그건 이해 못하겠어. 저건 안 돼. 이건 허용 못해. 이건 어림도 없지. 쟤를 왜 만나? 쟤를 대체 왜 챙겨? 그럼 나는? 이것만큼은 절대 못 참아. 등으로 귀결되는 문제들 때문이죠. 연인 둘이 서로 간에 겪는 문제와 차이로 싸우는 것도 엄청나지만 사람들은 그리고 개인들은 그동안 지내온 인간관계와 타고난 천성과 살아오면서 걸어왔던 편한 방식과 습관도 있을 거고요. 자신이 정해온 기준과 가치관, 신념들이 하필 좋아하고 사랑하는 연인과 맞지 않거나 충돌하는 거죠. 이때의 연인이 마주하고 겪는 당혹스러움과 섭섭함, 실망감과 서운함, 리얼 현실 연애의 한계를 깨닫는 순간에서의 벅차오르는 짜증과 불만 같은 것들이 폭발하는 거죠. 사실 그 순간만 잘 넘기고 잠깐 동안만 참아보면 더 부드러운 말이 나오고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과 행동이 나올 텐데 말이죠. 하지만 싸움의 특징이 서로 스트레스나 쌓였던 감정, 그동안 서운했던 과거나 행적의 기억, 연인 서로가 서로에게 참았던 것, 모른 척 해줬던 것, 양보하거나 맞춰줬던 것까지 떠오르고 부정적인 감정의 모든 잔여물과 남아있던 조각들까지 다 끌어모아서 분노의 게이지가 한창 높을 때 터지는 게 싸움인지라 싸울 때는 잊고 있다가 다 싸운 후에야 그러지 말걸 또는 왜 그랬지 라는 후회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싸움과 갈등뿐만 아니라 이 외에도 사랑이 어려운 이유는 많습니다. 예를 들면 취향의 문제, 연락 문제, 개그 코드의 문제, 대화 방식이나 생활 방식, 나아가 연애 방식의 차이도 어려움의 원인이 될 수 있죠. 또한 가치관의 차이, 서로가 정해놓은 선이라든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서로가 생각하는 예의와 친절이 어디까지 허용되고 해당되는지, 예의와 매너에 대한 최소한의 범위와 최대한의 범위가 다른 점들이 그렇죠. 하지만 여전히 그 중심이나 결과에는 싸움과 갈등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크게 살펴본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사랑이 어렵다고 해서 사랑을 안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사랑의 기회가 주어지면 단호히 거절하는 사람보다는 마지못해서라도 기회를 잡는 사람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러한 차원에서 보면 사랑을 안 하는 사람보다는 사랑을 못하는 사람, 연애는 하지만 사랑을 능숙하게 하지는 못하는 사람이 더 많을 거라고도 생각됩니다. 사랑을 안 하는 건 본인의 의지고 자유지만 사랑을 하고 싶지만 못하는 것도, 사랑하고 있지만 잘한다고 볼 수 없는 것도, 사랑을 잘하고 싶지만 경험과 센스가 부족해서 사랑을 못하는 것도 그들의 잘못이 아니라 노력하지만 분위기와 흐름이 따라주지 않는 것이니까요. 인생에서 사랑을 빼놓기에는 사랑의 경험과 가치는 너무나 소중하고 아름다워서 아까울 따름입니다. 부디 사랑을 어려워하지 마시고 가까워지시길 응원하고 기원합니다.